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이천십칠 학년도 시월 학평 가형 이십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내부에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비와 비씨에 접하고 반지 길이가 일인 원 씨원과 지금 씨투가 있어요. 얘는 에이디와 여기에 내접하는 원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원 씨원 네, 선분 에이비와의 접점을 P라 그러고요. 그 다음 원 씨투 위에 한 점을 그냥 Q라고 했을 때, 자, 뭘 구하라? 에이씨, 아, 피씨와 피큐의 내적의 최대값을 A 더하기 루트 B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하라. 자, 결국 뭡니까? 이 내적 구하는 거죠. 내적의 최대값. 자, 그럼 한번 볼게요. 그럼 얘는 내적이 뭐예요, 지금? 얘랑 얘 내적이에요. 얘랑 얘 내적인데. 그때 이 내적 값을 구한다. 그랬을 때 Q가 어디의 점이다? 원위의 점이다. 아시겠죠? 그랬을 때 우리가 이게 내적을 어떻게 구하겠냐? 이제 계속해서 아마 했을 겁니다. 이 원위에 움직이는 동점이 있으면 그 원위의 동점에 대해서 벡터를 쪼개라. 그래서 선생님이 이 점을 말 그대로 그냥 O로 쪼갤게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피씨 벡터와 피큐 벡터의 내적이죠. 이 내적의 값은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자, 해석해 볼까요? 그럼 피씨는 냅두고요. 고정 벡터니까 이 피큐라는 것을 시점을 O로 해서 쪼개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오큐 마이너스 오피가 되겠고요. 됐죠? 그러면 뭡니까? 자, 보세요. 이제 피씨와 오피, 피씨와 오피부터 보세요. 피씨, 오피는 피씨와 오피. 음, 얘를 실제로 이렇게 쪼개는 것보다는 지금은 이 문제상 P가 이렇게 있으니까 더하기로 쪼개는 게 좀 더 계산상 좋겠네요. 다시 그래서 피오 더하기 오큐로 쪼갭시다. 이거는 계산상 얘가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피씨와 피오의 내적 보이시죠? 이건 어떤 고정값입니다. 전부 다 이 점들이 고정값이니까. 그리고 더하기 피씨와 오큐의 내적인데 여기가 해석하는 게 중요하죠. 그럼 피씨라는 고정 벡터에서 오큐라는 것은 뭐다? 원위를 움직이는 동점의 벡터니까 모든 방향이 표현이 전부 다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얘랑 뭐한 방향을 같은 방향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최대값이라는 것은 뭐다? 최대값은 그냥 얘의 길이를 곱한 겁니다. 왜요? 코사인 값을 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같은 방향으로서. 지금처럼요. 그럼 뭡니까? 얘의 길이와 얘의 길이 그냥 곱하면 그게 최대가 됩니다. 이제 뭐하라? 이 값들만 구하면 끝이에요. 자, 그러면 피씨와 피오 내적 구합시다. 자, 여기서 이 문제는 내적을 구할 때 어떤 게 가장 좋냐면 뭐 크기, 크기, 코사인, 기하적 그런 것도 있지만 성분으로 구하는 게 좋아요. 왜? 모양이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자, B좌표를 영 콤마 영이라 잡고요. 한 변의 길이 사예요. 사 콤마 영이라 잡고요. 그럼 P의 좌표가 영 콤마 일이고요.
자, 여기 중심 O의 좌표 어렵지 않아요? X좌표 삼, Y좌표 삼이죠. 왜요? 여기와 여기가 일씩 떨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사 콤마 사잖아요. 자, 그러면 얘 써볼게요. 피씨 벡터라는 것은 여기서 얘를 뺀 거니까 C에서 P를 빼요. 그럼 여기가 사 콤마 마이너스 일과 내적 피오는 O에서 P를 빼요. 얘에서 얘를 빼요. 그럼 삼 콤마 이가 돼요. 더하기 얘는 길이에요. 피씨의 길이 이 점부터 이 점까지의 거리, 여기가 사, 여기가 일, 루트 십칠 맞죠? 곱하기 오큐 길이, 오큐 길이 원의 반지름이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내적만 계산하시면 끝나요. 그럼 얘랑 얘랑 만나면 십이, 얘랑 얘랑 만나면 마이너스 이, 두 개를 더하면 십이 되겠고 더하기 루트 십칠이다. 됐죠? 그래서 A가 얼마입니까? 십이고요. B가 루트 십칠로서 두 개를 더하면 이십칠이겠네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 문제는 뭡니까? 음, 원 위에 점에 움직이는 동점의 벡터가 났을 때 그 내적을 해석하는 방법. 어떻게 하라고요? 이 움직이는 동점에 대해서 걔를 원의 중심으로 쪼개서 이 벡터의 내적의 최대가 언젠지만 해석한다면 이 문제는 쉽게 풀 수가 있었을 겁니다.